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살펴볼 캐릭터는 3.0 버전 후반부 신캐 카론입니다. 외모만 봐서는 자해, 신혈 혹은 스토리 컨셉상 총알 이런 덱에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다들 생각을 했었는데 놀랍게도 전력 덱의 서포터로 등장을 했습니다. 사실은 3.0 버전 PV에 전기장 증폭이 살짝 보여가지고 아무래도 전력 캐릭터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많이들 하셨었는데 워낙에 캐릭터 컨셉이 그거랑은 좀 동떨어져 있는 느낌이라 좀 긴가민가한 감이 있었지만 전력 덱으로 실장이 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살펴봤을 때 성능이 괜찮은 전력 덱 서포터고요. 그리고 사실 전력 덱이 뭔가 한꺼번에 확 실장이 된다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루시 이후로 쓸모가 마땅치 않았던 전력이라는 스택을 야금야금 캐릭터들이 가져가는 그런 모양새로 실장이 되다 보니까 말이 전력 덱이지 조금 애매했다라는 인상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2.8 버전의 광상 루시 이후로 이게 메타 덱으로 등극을 한 이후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4명이 채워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카론이 마지막 자리를 채우면서 전력 덱을 완성하는 그런 포지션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뒤에 보시겠지만 전력 덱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장 증폭이라는 술식을 레벨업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덱 특성상 예열이 조금 필요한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카론 같은 경우에는 그 예열 시간을 줄여주는 옵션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력 덱을 완성하실 분들은 카론을 데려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리버스에 처음으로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적을 처형하는 옵션이 등장을 했습니다. 사실 즉사라기보다는 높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긴 한데 써보면 이게 데미지가 99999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처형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 그리고 그에 덧붙여서 약간 제멜바이스처럼 매턴 결산식의 그런 데미지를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전력 파티의 서브 딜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실은 캐릭터의 단점도 왠지 루시랑 공유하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이따가 보시게 될 자체 스택을 관리할 때 이게 사실 스킬 사용만으로 채우기는 조금 어렵고 잡몹이 쭉쭉 퇴장을 해줘야 스택이 여유있게 관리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루시만큼 극단적이지는 않지만 카론 역시 잡몹이 숫자가 적으면은 아무래도 사용감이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기본 개수가 낮은 대신에 자체 스택을 많이 쌓아서 이 턴마다 지속되는 데미지를 채우는 그런 방식으로 캐릭터가 굴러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스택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에는 낮은 기본 계수로 인해서 데미지가 신캐치고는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몹이 충분하면은 명함급에서도 상당히 높은 데미지가 나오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약간 최신 캐릭터라기에는 조금 애매한 듯한 그런 데미지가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 일단 통찰 효과를 보시면은 이 옵션이 핵심적인 supporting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력을 원래는 조금씩 소모를 해서 전기장 증폭을 2레벨, 3레벨 이렇게 순서대로 올려야 되는데 카론 같은 경우에는 전력을 때려 넣으면은 한꺼번에 3레벨로 올라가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말만 복잡하지 뭐 실제로 보셔야 될 거는 세 가지 정도인데요. 일단 이 충격파라는 거는 카론의 고유 스택이고요. 이거 자체는 딱히 옵션이 그다지 없습니다. 이거를 관리를 해서 이따가 보실 최종 술식에 사용을 하고, 그리고 전율이라는 더 중요한 실질적인 역할을 하는 스택을 확보를 하는 게 충격파의 역할입니다. 전율은 보시면은 이제 스택 하나당 방어무실 5% 옵션이 있긴 하지만 이것보다도 카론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발동을 시킬 때 전율이 몇 스택 모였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강화되는 방식으로 굴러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충격파든 전율이든 최대한 많이 모으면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죽음의 공포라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잡몹 처형 옵션입니다. 적이 처음에 등장을 하면은 적의 이제 체력바가 이렇게 있겠죠. 체력바에 이렇게 선이 그어집니다. 그래서 요거 밑으로 내려갔을 때 카론이 99999 데미지를 넣고요. 그래서 한 방에 적을 죽이는 그런 식으로 발동이 되는데, 카론 공격력의 4000%를 초과하지 않는다라는 단서 조항이 달려있기 때문에 사실 언뜻 보기에는 99999 완전 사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대략적인 캐릭터들 공격력이 아무리 잘 키워도 한 2000 정도에서 형성이 된다라는 거를 감안을 하면은 실제로는 2000의 40배니까 8만이 최대고요. 그러다 보니까 보스급의 적은 막 체력이 예를 들어서 100만이다 이러면은 이 경계선이 여기 형성되는 게 아니라 막 여기 있고 그래요. 그래서 <laughs> 실제로는 그냥 체력이 8만 정도 밑으로 내려갔을 때 즉사를 시킨다, 이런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치명타 방어 감소, 받는 피해 증가도 같이 있고요. 전율 4stack 이상이라는 조건이 붙어있지만 카론을 제대로 굴리려면은 어차피 4stack 이상은 거의 항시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묶어서 생각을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까 카론의 추가 공격 발동 방식이 제멜바이스랑 비슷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멜바이스와 마찬가지로 카론도 일단 최종 술식을 켜야 추가 공격이 발동이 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3통찰에 전투 진입 시 열정을 최대 4개까지 획득을 할 수 있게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뻔히 예상하실 수 있다시피 형상이 들어가면 이게 5개가 돼서 첫 턴에 궁극기를 켜게 됩니다. 카론의 스킬은 전반적으로 그냥 기본적인 옵션에 충격파를 획득하는 옵션이 더해져 있는 이런 느낌으로 굴러가게 되는데요. 1스킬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적 전체를 공격한다는 점입니다. 아직까지는 이 요소가 그렇게까지 유의미한 느낌은 아닐 수 있겠지만 간혹 심지어는 화이트럼 같은 캐릭터를 써가면서 적을 하나라도 더 긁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스테이지들이 있었죠. 그런 걸 감안해 보면은 나중에 이게 유용하게 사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 아까 말씀드린 처형 옵션 턴수를 연장해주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버프고요. 아군에게 치명타율 증가 그리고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전환 옵션을 부여를 합니다. 거의 한 7, 8 버전, 7, 8이 뭐죠? 한 10버전 정도 가까이 이 치명타 피해 전환 옵션이 없어서 가령 릴리아 같은 캐릭터들이 굉장히 고통을 겪었던 거를 생각해보면은 이거를 일반 버프로 이렇게 줄 수 있다는 거는 이 자체만으로도 상당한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역시나 충격파를 획득을 하는 옵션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핵심 스킬인 최종술식은 열정을 하나 payback을 받으면서 음송에 진입을 하고요. 이때 약간 플러터 페이지 궁극기를 썼을 때와 마찬가지로 핸드에 있는 자기의 모든 카드를 제거하고 그 레벨에 따라서 충격파를 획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1스킬, 2스킬을 사용을 할 때마다 20, 30, 50 스택의 충격파를 획득을 했었죠. 이게 행동을 쓰지 않고 스택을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긁어 모은 충격파를 매턴 소모를 하면서 전체 공격을 시전을 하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 개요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잡몹이 없으면은 조금 힘들 수 있다. 그게 요거 때문인데 어떻게 보면은 윌로우의 궁극기와 마찬가지로 최종술식 음송을 켜놓고 나서 그 이후에 자기 카드를 사용을 하면서 스택을 계속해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느낌으로 이후의 전투가 굴러가게 되는데 솔직히 카드만 계속해서 쓰는 것만으로는 스택이 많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유지할 정도는 되는데 이 데미지 계산식에 들어가는 전율을 충분히 확보를 하기가 어려워서 딜이 그렇게 만족스럽게는 안 들어가거든요.
반면에 잡몹이 많아서 잡몹이 쭉쭉 죽을 경우에는 아까 제가 통찰 효과에서는 그냥 건너뛰었지만 잡몹이 죽을 때마다 스택을 대량으로 확보를 하거든요. 그거를 잘 활용을 하면은 대략 한 체험 스테이지 스펙 기준으로 한 18만에서 많으면은 30만까지도 데미지가 계속해서 쭉쭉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뒷버전은 갈수록 인플레가 살짝 보이기 때문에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같이 들어가 있는 광상 루시가 공격력이 최대로 터졌을 때 한 40만 정도 떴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30만은 조금 극단적인 상황이고 보통 한 18에서 20만 정도 떴었는데 이 정도면은 루시의 추가 공격 정도 위력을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굴러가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데미지와 별개로 또 굉장히 강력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게 다른 것보다도 이 자신의 열정 증가가 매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제멜바이스, 윌로우, 로페라를 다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캐릭터가 굴러갑니다. 적에게 걸려있는 디버프, 아군에게 걸려있는 버프가 연장이 되고요. 그러면서 자기 열정도 이걸 지속할 때마다 채워주기 때문에 사실상 충격파 스택 때문에 꺼지는 게 그렇게 문제는 아닙니다. 이게 꺼지면 그냥 다시 켜면 되거든요. 어느새 최종 술식은 다시 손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충격파 스택을 관리해야 되는 이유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전율 스택을 충분히 확보를 해야 만족스러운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카론을 서브 딜러로 쓸 필요가 없이 그냥 철저하게 서포터로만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무 걱정 없이 적당히 최종 술식이 손에 돌아왔다 하면은 켜시면 그만이고요. 스택 같은 거는 그냥 알아서 채워지겠거니 하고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 형상의 경우에는 막 그렇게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성능 강화가 되는 느낌이라고는 뭐 볼 수 없기도 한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서 보신 짜잘한 불만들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메꿔주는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욕심이 또 나게 만들어 놨습니다. 1형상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전환을 도와주는 옵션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2형상 같은 경우에는 카론의 핵심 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 최종 술식을 처음부터 켤 수 있게 해줍니다. 열정 추가 증가량이 3으로 증가하면은 영혼 지혜 파티를 짰을 때 시작부터 열정 5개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충격파, 전력, 최종 술식 이거를 다 들고 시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3형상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제가 이런 형상 옵션을 추천을 한 적이 없거든요. 그냥 단순히 딜 개수만 늘어나는 거는 그냥 한두 턴 더 때리면 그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추천을 안 하지만 카론의 경우에는 3형상에 대한 주목도가 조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기본 피해가 상대적으로 낮고요. 거기에 전율 스택을 쌓아서 최대 500%까지의 추가 개수를 확보하는 이런 방식으로 배수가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기본 계수를 훌쩍 올려주기 때문에 이게 150에서 400이 되면은 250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것만으로 전율 스택 5개의 어치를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는 체감이 좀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3형상까지 들어가 버리면은 정말로 스택 관리를 그냥 무시하고 되는 대로 굴려도 꽤나 괜찮은 지속딜이 들어간다는 뜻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돼도 상당한 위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5형상까지 만약에 들어간다면은 턴당 최대 1400%가 공짜로 들어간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이건 뭐 이제는 더 이상 서브딜러라고 부르기가 조금 민망해지겠죠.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신캐 인플레를 감안을 한다면은 그렇게까지 양심이 없는 설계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들과 비교하면은 역시나 훨씬 강력한 성능을 보여준다라고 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2.7 버전 기준으로 자해덱이라고 불리는 제멜바이스 파티를 잘 짜도 턴당 한 4만에서 6만 정도 들어가잖아요. 그거를 보면서도 우리는 굉장히 성능 좋은 <laughs> 자해덱이다 이러면서 쓰고 있는데, 카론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그 이상의 데미지를 매턴 뽑아낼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신캐의 위력을 보여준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전력덱을 효과적으로 강화해준다는 점에서 일종의 딜포터 역할은 차고 넘치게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마지막 한 자리가 애매했던 전력덱이 완성이 됨으로써 루시, 에즈라, 카론, 울리히 이렇게가 확립이 되었다는 데에 의의를 두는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이후의 성능에 대해서는 앞으로의 추이를 조금 지켜보면서 평가를 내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